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 장동혁 신임 대표가 당선된 그 순간 저는 갑자기 제 머릿속에 뛰어오른 사람이 한 사람 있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입니다. 인과응보란 말도 뛰어올랐습니다. 죄를 저지르면 반드시 그의 죄의 값을 받는다는 하나의 흘러내려온 전설 같은 이 전언이 바로 인과응보입니다. 반드시 인과를 만들면 응보를 받는다는, 천벌을 받는다는, 자기가 천벌받을 짓을 하면은 천벌을 받는다는, 반드시 받게 된다는 인과응보설을 저는 잘 믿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무던히 속상하게 하고 무던히 사람을 괴롭히고 국가를 괴롭히고 보수를 괴롭히고 윤석열 대통령 자기의 은인을 갖다가 완전히 파탄을 시키고 대한민국 보수를 파탄을 시키고 정치를 파탄시키고 인륜을 저버리고 했던 저 한동훈의 모습은 이제 그 쓴맛을 고스란히 자기가 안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이 오늘 국회 도서관 강당에서 제6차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열고 당대표 선거 결선 결과에 바로 한동훈이가 제일 애지중지했던 장동혁 후보가 반탄파로서의 신임 당대표로 선출됐기 때문입니다. 장동혁 말을 들었어야지. 장동혁이가 원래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절대로, 그때는 다 알았어요. 절대로 탄핵하지 마십시오. 탄핵을 하면 저는 나갑니다. 이걸 예고를 해놨기 때문에 이 장동혁은 배신자가 아닙니다. 그건 공개적으로 얘기가 돼 있고 전부 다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떠나지 않는다. 당신이 탄핵을 안 시키면 안 떠난다. 최고위원. 그러나 당신이 탄핵시키면 나는 최고위원을 떠남으로써 세 표는 지금 딱 돼 있습니다. 누구? 김민전 의원, 그 다음에 인요한 의원, 그 다음에 김재원 최고, 이 의원 세 분이 그만두고 한동훈을 내보내야 이 당이 되겠다 해가서 세 분이 딱 파탄을 하려고 하는데 한 분이 부족해요. 전부 다 이 선출직인 장동혁과 이 진종오가 있었기 때문에, 청년 최고위원 그 둘이가 있었기 때문에 한 사람만 네 명이 오케이를 하면은 이 당이 붕괴되게 돼 있습니다. 그건 당원 당규에 나와 있습니다. 지도부가 나가야 됩니다. 지도부가 쫓겨나게 돼 있습니다. 자동 해산되게 돼 있습니다. 근데 한 명이 이 장동혁이 카드를 쥐고 있었습니다. 4명 중에서 1명, 선출직 4명이 돼야 되는데 3명, 4명. 이 4명, 예, 장동혁이 결국은 쳐냈습니다. 경고를 했습니다. 탄핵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배반을 한 게 아니고 충원을 해준 겁니다. 나라를 위하여, 한동훈의 인생을 위해서 당신 탄핵하면 절대 안 됩니다. 있을 수 없다. 이렇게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니까 안 해! 나는 탄핵을 하는 당신들하고는 같이 못 있어 하면서 바로 탄핵하는 날 사퇴를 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당은 붕괴될 수밖에 해요. 그저 발버둥을 쳤죠. 예, 왜? 한동훈은 발버둥을 쳤습니다. 예, 당대표 계속 하려고 꿈이 이루어지는 듯하다 바로 그 직전에 장동혁 신임 당대표 때문에 인생이 포기가 됐죠. 그리고 그 소위 친한계가 움직여가지고 그 소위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난 다음에 회심의 미소를 짓고 또 칼을 갈고 갈고 했지만 결국 그는 이번에 장동혁 신임 당대표를 만들어내는 바로 그러한 상황이 되었다는 사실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응보가 아니면 뭐겠습니까? 한동훈은 이제 물론 자기는 다음을 보면서 뭔가를 이제 도모를 하려 했지만 이제는 이 정당으로 들어와서는 안 됩니다. 나가서 배반당을 하나 만들든지 가칭 배반당, 배신당을 만들든지 해서 당을 하나 만들어서 움직인다면 모르지만 이제는 이 국민의힘에서는 당신의 발붙일 곳은 없다. 이재명 민주당으로 가서 기생을 하든지, 빌붙어 살든지 정치를 하든지 아니면 자유롭게 이 사진이나 찍으면서 연예인의 길로 가든지 뭐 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라는 얘기들이 맞는 결과가 이렇게 됐습니다. 장심 대표는 결선에서 하여튼 그 이기기 힘든 김문수 후보를 이기고 이 이긴 동력이 바로 민심입니다. 이 이긴 동력이 뭐냐?
가슴에 맺혀 있는 이 당을 배신하고 당을 갖다가 이 대통령을 저렇게 만들고 한 이런 나라를 지금 이렇게 좌파 대통령으로 만들어내고 한 동력이 바로 이 한동훈이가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 한동훈에 대해서 심판을 한 것입니다. 당원들이. 한동훈을 이제 여기 오면 안 돼라는 이건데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김민수 최고위원은 한동훈을 당원 단계 이 당원 게시판 사건 그걸 파헤치겠다는 겁니다. 한동훈 가족들이 쫙 있는 걸 완전하게 파헤쳐서 끝을 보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한동훈의 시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동훈계 의원들은 이제 이쪽에 이 고유한 이 국민의힘 당을 쇄신시키는데 장동혁에게 함께 일을 하든지 아니면 배신을 하려면 배신 딱지를 안 떼려면 떠나가라 이런 얘기입니다. 출당시키겠다 이겁니다. 조경태는 1호로 제명시킬 겁니다. 조경태는 1호로 출당을 시켜 당에서 제명시킬 겁니다. 참 나쁜 사람이냐. 그런 나쁜 사람이 당 대표까지 먹어서 이중대까지 만들려고 했으니 되겠습니까? 이 대한민국의 정당사에 정말 획을 긋는 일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결국은 한동훈이가 느낄 것입니다. 상처, 그에게 남는 것은 배신의 결과가 자기에게는 이 결과를 줬지만은 정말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짓밟는 그런 원흉이 바로 된 사람이 누구냐? 바로 보수를 괴멸시킨 자가 누구냐? 그 자가 바로 자기 본인 한동훈이었다는 사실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영욕을 거치면서 인생은 발전하고 산다고 하지만 당신은 영욕이 아니고 배신으로서 은인을 비수를 꽂고 등 뒤에서 그것도 한 번도 부족해서 두 번, 세 번 대통령 탄핵을 시키고 그 다음에 또 꼽았죠. 결국 저렇게 감옥에 가 있는 죄 없이 정치 탄압을 받고 있는 그러한 분이 또 돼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낸 자가 그리고 회심을 짓고 하는 자가 그 자가 될 수 있습니까? 친중파의 길로 가십시오. 아마 가게 될지도 모르죠.
그런 만보 가지고, 그런 심보 가지고 대한민국 정당을 움직이고 나중에 대통령 꿈을 꿨다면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한동훈의 대통령 꿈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은 배신의 딱지를 붙은 사람에게 절대로 보팅을 하지 않습니다. 선거를 하지 않습니다. 투표를 하지 않습니다. 한동훈은 결국 대한민국에 엄청난 멍해와 고통과 환란을 주었지만 이제 그것을 잃어버리는 작업을 하기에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길이 우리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한동훈을 잊을 수가 없을 겁니다. 다시는 이러한 자들이 나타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파탄을 내는 이런 일들이 없어야 되겠습니다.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자기의 은인을 탄핵시키고 자기의 은인을 감옥에 넣고 한 저런 사람이 오늘 어떤 것을 느낄까요? 장동혁이가 신임 당대표에 선발됐습니다. 장동혁은 배신자가 아닙니다. 그는 탄핵을 시키지 마라 하고 요구를 했습니다. 한동훈 당대표에게. 그때 최고위원인 이 장동혁 의원이 부탁을 한 겁니다. 절대 탄핵을 하지 마라. 탄핵을 만약에 시키면은 나는 최고위원을 떠나겠다 해서 탄핵을 시킨 걸 보고 바로 최고위원직을 사퇴를 함으로써 지도부를 붕괴시켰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한동훈 당대표를 지도부를 완전히 박살을 내버렸습니다. 결국 한동훈은 탄핵을 시킴으로써 주군을 탄핵시키고 대통령을 저렇게 만들므로써 또 보수를 괴멸시키고 이런 못된 짓을 역사에 남겼습니다만은 이제 그는 그의 역사는 앞으로 그려질 것입니다. 오늘부터 그 역사의 일장이 그려졌습니다. 다시 말하자면 당 장동혁 신임 대표가 됨으로써 당신은 이제 정치의 길이 막혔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인과응보입니다. 그보다 더 큰 인과응보가 한동훈 앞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동훈은 너무나 큰 엄청난 고통을 대한민국에 줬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잊을 수 없는 오늘입니다. 이 장동혁 대표가 되는 그 순간 저는 이런 걸 느꼈습니다. 대한민국의 배신의 신이 누군가? 배신의 신이 역사 속에서 제가 볼 때는 처음 봐, 제가 생존하고 있는 한 어떤 자가 가장 배신자였나 보니까 한동훈이었습니다. 저는 한동훈을 처음에 대통령이 아끼는 줄 알고 계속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대통령이 아끼는 만큼 이 많은 국민들이 그를 갖다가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아니더라 이겁니다. 무서울 정도로 어떻게 이런 배신을 할 수 있을까? 한데 이제 이 배신도 말이죠. 엄청난 배신을 한 겁니다. 적과 내통하면서 배신을 한 겁니다. 이재명과 소위 소통하면서, 당시 당대표였던 이재명과 소통하면서 그 한탄파 소위 한동훈계를 갖다가 몇 석을 딱 쥐고서 대통령을 위협하고 공격하고 지렛대로 할래 안 할래 이런 식으로 위협했던 한동훈의 역사가 지금 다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역사 속에서 다시는 한동훈과 같은 그런 자가 태생 안 되기를 바라면서 그가 정치적 길은 국민의힘에서는 끝났고 친중파로서 아니면은 친북파로서 아니면 민주당에서 가서 아니면 이중대 삼중대 당을 민주당의 이중대 삼중대 당을 만들어서 가는 길 외에는 그는 정치적인 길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한 가지 단언합니다. 대통령 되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배신의 법칙을 제일 싫어합니다. 배신자를 용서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쫓아가서 기어코 배신의 그 본체를 두들기고야 마는 그것은 인류의 적이기 때문이죠. 네, 오늘 장동혁 대표가 되는 순간이 바로 한동훈의 고통스러운 자아가 움직이는 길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속담 있지 않습니까? 죽어봐야 저승을 알지. 그날이 바로 한동훈의 날이 오늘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